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니라. 아멘. 어, 오늘도 주님 전에 나와 또한 각자의 삶의 처소에서 수요 성서 연구로 모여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 날씨가 많이 더워졌습니다. 아, 벌써 어, 이제 유월 아, 초순 같은데 우리 물론 중반으로 들어, 들어서지만 이제 더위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데 우리 건강에 건강이 어렵지 않도록, 건강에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건강에 유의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있는 예수님의 성전 정화 사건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 성전 정화 사건은 예수님의 생애 동안 몇 번이 있었습니까? 두 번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기 바로 초기 사역 가운데 첫 번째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셔서 성전을 정화하셨어요. 또 두 번째 사건은 뭐예요? 예수님이 고난주간에 있었던 성전에 올라가서 다시 성전을 정결케 하는 것. 그래서 공생애 초기와 공생애 어떻게 보면 마지막 순간에 성전을 정화시킨 것은 예수님의 분명한 목적을 드러내는 거죠. 하나님의 성전이 바로 서야 된다고 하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성전을 정화시킨 목적이 무엇이었을까요? 당시에 뭔가 물론 우리가 더러워진 부분들을 성전을 깨끗이 한다, 뭐 여름맞이 뭐 대청소, 봄맞이 뭐 가을맞이 대청소처럼 하는 것도 뭐 우리가 성결 정화 사건일 수 있겠지만, 그러나 그것을 뛰어넘어서 교회 하나님의 성전이 잘못된 모습으로 가고 있었음을, 그래서 그것을 바로 세우기 위한 목적에서 성전 정화 사건을 주님께서 베푸셨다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떤 문제가 있었습니까? 오늘 본문에도 유월절이라고 하는 절기가 등장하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유월절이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됩니까? 사실은 어, 유대인들은 만 십이 세가 되면 어, 유월절 모든 절기들을 지키기 위해서 최, 최소한 세 번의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와야 돼요. 의무예요. 아, 이것은 예루살렘의 우리 팔레스타인 지역만이 아니라 디아스포라, 그러니까 다른 어, 이스라엘을 뛰어넘은 다른 나라에서도 다른 나라에 살다가도 유월절이 되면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제사를 유월절 절기를 지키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그때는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느냐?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유월절 제사를 드리게 될 때 개인 개인이 또한 가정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우리 같이 어, 지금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헌금을 드리기도 하고 우리의 삶을 드리기도 하지만 그때는 뭐였어요? 분명한 제사가 있어야 됐습니다. 무엇을 위한 제사? 자신을 위한 제사. 그러니까 우리가 다신, 자신을 대신하여 죄를 사할 수 있는 짐승이 필요했다고 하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 앞에 드려지기 때문에 뭐가 없어야 돼요? 흠이 없는 제물이어야 된다는 거죠.
사실은 자기 가정에서 저 갈릴리에서 또한 사마리아 지역에서 지, 어, 자기의 제물을 하나님께 드릴 제물을 가져올 수 있어요. 그런데 오랫동안 가져오게 되면 뭐예요? 짐승이 어, 우리가 어, 여러 가지 어, 흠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병이 나기도 하고. 근데 그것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예루살렘 성전 근처에서 하나님 앞에 제사할 짐승을 팔았다고 하는 거죠. 목적은 맞습니다. 하나님 앞에 흠없는 제물을 드린다고 하는 목적은 맞아요. 그런데 다른 집에서 가져오는 모든 제, 제물들은 받지 않으시고 흠없는 제물이어야 된다. 그래서 성전 근처에서 하나님 앞에 드릴 제사에 쓰인 짐승들을 팔게 되었다고 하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그 짐승들은 비싸게 팔 수 있어요. 그리고 흠이 있는지 흠이 없는지를 누가 판단합니까? 당시에는 제사장 가문에서 그것을 판단하게 돼요. 그러니까 모든 권한이 제사장 가, 우리가 우리가 말하는 종교 지도자들에게 있었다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하나님 앞에 제사를 흠이 없는 제물을 드린다고 하는 목적은 맞지만 그것이 점차로 어떻게 됩니까? 아, 이 종교 지도자들의 부를 쌓게 되는, 왜냐하면 모든 제사를 짐승들을 아, 이 종교 지도자들이 판매하기 때문에 비싸게 팔아도 어, 일반 사람들은 그대로 값을 치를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두 번째는 바로 성전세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것은 어, 성인 이십 세가 되면 어, 우리가 말하는 성전, 우리가 출애굽 때 맏, 맏아들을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해 주셨지 않습니까? 맏아들의 생명, 어, 어린 양의 피를 바른 문, 문지방과 문설주에 바른 믿음의 가정들은 어, 죽음의 권세가 넘어갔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대가로 성전세를 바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반세겔이었고 두 데나리온이었어요. 이십 세 이상이면 이것을 하나님께 바쳐야 돼요. 그런데 예를 들면 그 당시에 통용되는 일반 화폐는 뭐였냐면 로마 화폐. 근데 로마 화폐는 뭐가 새겨져 있습니까? 로마 황제가 새겨져 있어요. 근데 이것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돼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아, 로마 황제를 신으로 섬기는 그 화폐를 드릴 수가 없어서 아, 유다 사람들이 통용된 유다 사람들이 사용하는 화폐를 드려야 돼요. 그러면 환전이 필요하죠. 요즘도 뭐 달러 값이 올라서 우리가 뭐 외국에 사는 유학생들이 힘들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환율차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 통용되는 화폐, 우리가 일반적으로 로마 화폐를 유다 화폐로 바꾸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런 가운데 환율차를 우리 종교 지도자들이 얻을 수 있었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분명한 것은 목적은 하나님의 흠없는 제물을 드린다고 하는 것, 또한 로마 황제가 새겨진 화폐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없다고 하는 부분들은 목적은 맞지만 결과적으로는 그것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부를 쌓는 결과를 낳게 되었고 그것이 주 목적으로 변화되고 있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성전 주변에 어, 동물을 파는, 아, 또한 어, 우리가 어, 로마 화폐를 유다 화폐로 바꾸는 성전 상들이 있었는데 이들의 상을 뒤엎어 버렸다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바로 성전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곳, 기도하는 곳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하기 위한 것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제사의 처음 목적은 예수님께서 성전 정화 사건을 어, 성전 정화 사건을 행하신 것은 바로 제사의 본, 본질을 회복하기 위한 것이었다고 하는 것이지요. 제사장들의 욕심을 채우는 곳이 되어버린 그 성전을 어, 되돌리기 위한 것이지요. 형식적인 모습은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한 것이었지만 중심은 종교 지도자들의 이익이 중심이었던 곳이 당시의 예루살렘 성전의 모습이었다고 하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보다 나의 욕심을 앞세우는 모습을 청결하게 해야 된다. 그런 목적에서 성전을 깨끗이 하게 되었다. 본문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 아, 우리 제가 피피티도 적어놨습니다. 우리 함께 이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그러니까 아멘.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목적은 분명히 맞지만 그러나 이게 뭐예요? 어, 실제로 처음에는 목적을 따라서 그렇게 했었지만 우리가 실제로 이것이 주객이 전도되어 버린 하나님께 예배가 목적인데 도리어 어, 우리가 이 제사를 판매하는 것 또한 어, 돈을 바, 바꾸는 이런 환전장사가 더 주가 되었던 모습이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가 그 당시에는 상상도 못한 모든 것을 뒤엎어 버렸다고 하는 것이죠. 사실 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집이잖아요. 우리가 아버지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참된 평안을 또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는 것이 바로 교회인데 성전인데 도리어 이것이 인간의 이익을 추구하는 곳으로 바뀌어 버렸다고 하는 것이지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 교회의 모습을 회복해 가야 된다고 하는 것이지요. 두 번째는 어, 제목은 제가 어디를 청결하게 하셨습니까? 라고 하는 것이지만 오늘날 이 교회는 어떤 곳인가를 생각해 보아야 된다고 하는 거죠. 어, 당시의 성전은 어, 바로 어, 성전을 성전답게 만드는 거였어요. 오늘날 그러면 우리에게 성전을 새롭게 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무엇을 개조해야 되는 것인가, 무엇을 변화시켜 가야 되는가, 어디를 청결하게 되는가. 우리가 방, 분명 살펴봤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청결하게 하는 것은 하신 곳은 예루살렘 성전이었어요.
예루살렘 성전. 오늘날의 성전은 무엇인가? 우리가 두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날의 성전은 먼저 교회죠. 교회인데 우리가 말하는 교회는 건물을 생각해요. 오늘 우리가 모여, 모여, 모인 이것도 우리 창현교회 일 층 친교실이죠. 그런데 성경적인 교회는 우리가 말하는 이건 예배당, 장소는 우리가 예배당으로 말할 수 있어요. 근데 성경에 말하는 교회는 이게 예배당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공동체를 의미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창현교회는 아, 창녕공로 이십칠 길 사십구 번지에 있는 아, 우리 창현교회는 교회당이에요. 예배당이에요. 건물을 의미하지만 성경적인 의미는 우리가 이곳에 모여서 함께 예배하는 믿음의 공동체를 의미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성전을, 교회를 우리가 깨끗이 한다고 하는 게 뭡니까? 다시금 교회의 본질을 우리가 회복해 가야 됨을 우리가 말씀해 주고 있다고 하는 것이지요. 자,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우리 피피티에 적어놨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분명히 주님, 어, 주님은 바울 사도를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성전인 것을 깨달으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적인 것을 분명히 풀어주는 거죠. 건물이 아니라 믿음의 공동체라고 하는 것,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 성령을 모신 전이라고 하는 부분들. 두 번째는 또한 우리 각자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하는 거죠. 믿음의 공동체가 성전이고 또한 여러분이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의 성전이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우리는 우리 자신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우리는 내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사신 것이 되었다. 우리는 죄의 종이었는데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값을 치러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값을 치러주시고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백성, 거룩한 백성 삼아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당시에, 당시에 노예들은 주인의 목적을 따라 사용, 우리가 살아갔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죠. 근데 우리는 주님의 종인데 우리 종으로 대하시지 않고 친구로 대하시고 또한 자신의 독생자를 십자가에 내어주시는 사랑을 입은 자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목적은 값으로 사신, 십자가의 값으로 사신 우리는 바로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야 된다. 그래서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에 보면 우리의 사람의 제일되는 일가는 제일 되는 목적이 뭐냐? 인생에 되는 목적이 뭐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죠.
우리의 꿈과 비전을 이루는 것도 그 목적이 아, 거기에 그쳐서는 안 되고 그것이 내 영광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영광. 무엇입니까? 우리가 잘되고 우리가 성공하고 무슨 성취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더욱더 능력 있게 나타내기 위한 과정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우리의 내 영광에 그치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고 하는 거죠. 당연히 때로는 내 영광이 하나님의 영광과 연결되는 경우도 있고, 그러나 내 영광이 내 영광에 그쳐버릴 때가 있어요. 우리가 분명히 해야 되는 것이죠. 똑같은 영광이지만, 똑같은 성공이지만 내 영광에 그치는 삶이 아니라, 내 성공에 그치는 삶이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으로 이어져 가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내가 우리가 믿음의 공동체가 또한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깨닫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목적을 깨닫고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우리 자신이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자신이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가는 모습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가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뭐예요? 우리가 주님의 모습을 나타낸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삶의 모습이 변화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떤 주석가는 말합니다. 물이 포도주로 바뀐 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의 개인이 그리스도를 모습으로 모습을 닮아가는 모습으로 변화되어야 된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변화될 수밖에 없는데 우리가 그것을 거부하기 때문에 변화되지 않고 옛 모습 그대로 우리가 살아갈 때가 많이 있는 것이죠. 그러나 참된 그리스도인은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당연히 변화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성령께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해 주시죠. 깨닫게 해주시죠. 생각나게 하시죠. 근데 우리는 그것을 알면서도 그대로 순종하기보다는 여전히 내가 주인 되어 살아갈 때가 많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전에는 내 생각, 내 주장대로 살아갔던 삶에서 뭐예요? 이제는 좀 이따 우리가 살펴보겠지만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는 삶으로 바뀌는 삶. 근데 우리는 여전히 어, 옛 습관이 남아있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다라고 하는 부분들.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전도를 말하지만 전도가 쉽지 않습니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말로서만 전도하려고 하기 때문이에요. 물론 전도는 그래도 삶으로 전해도 쉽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의 전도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삶으로 전도해야 된다. 뭐예요? 저와 여러분의 변화된 삶으로 세상 가운데 나타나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세 번째는 그럼 어떻게 청결할 수 있을까? 우리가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성전이고 내 자신이 하나님의 성전인데 주님의 성전을 청결케 하셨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이 시대 가운데 어떻게 해야 우리를 성, 청결할 수 있을까? 깨끗하게 할 수 있을까? 정결케 할 수 있을까?
예수님이 성, 성전을 청결하게 되니까 너에게 무슨 권한이 있게 이런, 이런, 이런 일을 행하느냐고 종교 지도자들이 묻습니다. 유대인들이 묻죠. 그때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에 지었거늘 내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아멘. 그래서 성전은 주님의 몸을 상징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주님은 어떻게 자신의 몸을 정결케 하셨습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겟세마네 동산에서 어, 하나님 앞에 땀방울이 핏방울처럼 떨어지도록 기도하셨잖아요. 날씨가 더워서 우리는 예, 저도 어, 더우면 땀을 흘릴 때가 있는데 이 정도 땀이 아니에요. 땀방울이 핏방울처럼 떨어지도록 했다고 하는 것은 정말 우리가 어, 뭐, 뭐 그 정도는 아니겠지만 우리가 말하는 동맹이 끓어졌을 때 뭐 품어내는 것처럼 정말 계속해서 수돗물을 트는 것처럼 땀을 흘리면서 간절하게 주님께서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어떤 기도였습니까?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시옵소서. 이 십자가의 그 주님조차도 이 십자가의 고난의 잔은 마시고 싶지 않은 거예요. 주님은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이 세상의 창조주이신데, 주관자이신데 이 길이 아니고 다른 길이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고 기도하셨던 거예요. 그러나 마지막에 결론은 뭐였습니까? 내 뜻대로 마옵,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마옵소서. 자, 정결케 된다고 하는 게 뭘까요? 우리의 삶이 정결케 된다는 게 뭘까요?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삶이라고 하는 거죠. 근데 그것이 바로 주께서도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어요. 나는 죽고 바로 주님이 다시 사는 삶. 내가 죽어야 바로 내 자아가 죽어야 우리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을 드러낼 수 있고 또한 우리를 정결케 될 수 있다는 거죠. 아무리 우리가 깨끗하려고 노력해도 우리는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내 자아를 십자가에 내려놓고 주님께서 주인 되시는 삶을 살아가게 될 때야 우리가 정결케 된다고 하는 것을 주님께서는 바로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셨다고 하는 거죠. 그들은 성전 사십육 년 동안이나 아직도 완성되지 않고 계속해서 지어져가는 성전을 사흘 만에 우리가 무너뜨리고 짓겠다고 하니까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자기 몸을 가리켜서 말씀해 주셨다고 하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 자신을 정결케 할 수 있을까요? 물론 우리가 노력한다고 해요. 우리가 노력해야 되겠죠. 그러나 우리의 노력으로는 불가능해요.
주님이 걸어가셨던 그 길처럼 내 자아가 죽고 바로 그리스도가 또 하나님께서 주인 되시는 삶을 살아갈 때에야 그것이 가능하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 사도는 갈라디아서 이십이 장 이십 절에서 말씀하고 있고 또한 어, 나는 날마다 죽노라고 하는 상징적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나는 날마다 죽노라. 여러분, 우리가 뜨거울 때가, 믿음이 뜨거울 때가 있을 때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요. 진짜로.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가 성령 충만할 때는 정말 하나님 앞에 정말 우리가 내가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할 정도로 정말 뜨겁게 신앙생활 하잖아요. 헌신하잖아요. 봉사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전엔 과연 그 모습이 나였을까 할 정도로 우리도 그렇게 우리 자신이 때로는 자랑스러울 때가 있잖아요. 근데 바울 사도는 뭐예요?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 삶이 과거에 한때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나는 죽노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인간은 끊임없이 내가 주인 되고자 하는 것이 인간의 본성이에요. 나를 위한 것이 인간의 본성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지만 끊임없이 내 안에 있는 본성이 드러나잖아요. 내 생각이 드러나잖아요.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시지만 끊임없이 내 자아가 아니야, 그것만 꼭 길인가라고 우리가 생각하고 불순종할 때가 있잖아요. 거부할 때가 있잖아요. 여러분, 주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어떻게 자신의 뜻을 하나님의 뜻에 굴복시키려냐 우리가 늘 기억하면서 그 길밖에 없다는 거죠. 나를 정결케 하는 거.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거예요. 어느 정도는 변화시킬 수 있지만 한계가 있는 거죠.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바울 사도를 통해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것, 내가 죽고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는 삶, 그리고 내가 날마다 죽는 삶. 어제 죽었다고 해서 오늘 내가 죽는다는 보장이 없어요. 오늘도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성령 앞에 우리가 굴복하는 끊임없는 노력들이 필요하다고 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 우리에게 채워져야 돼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주께서 단순히 예루살렘의 성전을 정결케 하셨구나. 그렇지. 교회의 모습을 되돌리셨어. 물론 오늘날도 우리가 교회의 모습들 여전히 우리가 변화시켜 가야 되죠. 아직도 한국 교회가 또한 우리 교회 안에서도 변화될 모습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그것을 그냥 다른 교회, 한국 교회라고 통치지 마시고 퉁치지 마시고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은 우리 자신이 정결케 되기를 원하신다. 나를 변화시키고 원하신다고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께서는 예루살렘 성전만이 아니라 한국 교회만이 아니라 바로 내 자신이 정결케 되기를 원하신다. 그 방법은 다른 것이 아니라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는 삶, 나는 날마다 죽노라고 고백했던 바울 사도의 고백처럼 날마다 주 앞에 무릎 꿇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자신을 채우고 그 말씀 따라 살아가도록 노력하게 될 때 우리가 정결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 말씀 예루살렘 성전만이 아니라 하나님은 내 자신을, 우리 자신을 변화시키려 원하신다는 것을 깨닫고 날마다 바울사도처럼 주 앞에 무릎 꿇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변화되어야 될 것, 정화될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주셨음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과거 이천 년 전에 예루살렘 성전만이 아니라 여전히 내가 주인되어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께서는 변화시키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고백했던 바울 사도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죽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없다는 분명한 진리 앞에 우리가 무릎 꿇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채우게 도와주시옵시고, 정말 우리가 순종하기 어려운 아버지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귀한 결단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간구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